집중한다는 것은 가지치기가 됐다는 거고, 집중하려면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집중이 잘 안 된다. 분명히 뭔가 가지치기가 안 되고 선택을 못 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사명에 집중하기 위해서 기도를 선택해야 됩니다. 의지적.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얼마나 지났을까요? 시몬과 함께 있는 자들이 주님을 찾아 나섭니다. 주님을 만나자 그들이 꺼낸 얘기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갈수록 우리는 제자들의 속내를 더 알게 되는데, 여러분 결국 삼 년 동안 제자들은 주님과 동상이몽이었죠. 주님의 생각을 알고 같은 생각을 품어야 되는데 주님의 생각과 다른 내 생각을 품고 주님을 따라다닌 유대를 로마의 지배에서 해방시켜줄, 그러니까 정치적인 리더로 생각한 거죠, 주님을. 그때가 되면 우리는 주님의 좌우편에 앉아서 정치적인 위세를 떨칠 것이다. 이런 인간적인 기대를 안고 따라왔던 겁니다. 가버나움으로 어서 돌아가서 전날 밤에 이 치유의 기적이 일으킨 이 대중의 흥분을 이용해가지고 소위 대목을 잡읍시다, 큰 기회를 삼읍시다, 그런 말이 담겨 있는 것이죠. 하지만 주님의 반응은 베드로의 방향과 전혀 달랐습니다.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가지고 전도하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감당하실 사명에 대해서 제자들도 집중하게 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전도, 천국 복음 전파였습니다.